Sí. 네, 안녕하세요 오늘 LG에너지 솔루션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LG엔솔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저점을 좀 들어 올리고 있어요 지금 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 저점과 고점을 좀 높여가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LG엔솔 제가 영상마다 이 호재나 또 성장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오늘은 이 내용 좀 정리를 해드리면서 또이 공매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때 중요하게 봐야 될이 증시를 좀 먼저 간단하게만 살펴보요 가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은 뉴욕주 3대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국내 증시 또한 이 미증시의 영향으로 1%가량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준 모습입니다. 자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들어서 증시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직은 이2,500 선을 돌파하지는 못하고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좀 형성하는 이러한 모습이지만 흐름 자체는 좀 좋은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장, 이런 장에는 큰 수익은 어려울지 몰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해주셨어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010이하나의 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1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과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탈콘 RF 제약, 이 탈콘 RF 제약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5% 수익을 냈습니다. 비보존이 개발한 오피란 제린이 임상 3상에서 유효성을 입증을 하면서 이 비보존 지분의 19%를 보유하고 있는 탈콘 RF 제약이 무려 22% 갭을 띄우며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시가 보시게 되면 1,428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1,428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5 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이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 가에매수고로 두시면 9시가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좀 올라가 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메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유엔젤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6일날 한국정보통신, 3일날 코이즈, 2일날 브레인즈컴퍼니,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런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G 에너지 솔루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뉴스를 좀 살펴볼게요. LG엔솔 보호 예수 해제에도 주가 오르고 공매도 하락이라는 이러한 뉴스인데요. 이 LG엔솔은 우리 사주 보호 예수 해제에도 좀 우려와 달리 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엘젠솔은 작년 상장을 앞두고 9,564명의 직원에게 주당 30만원씩 815만주를 배정을 했어요. 자, 이후에 공모가 30만원 대비 수익률이 70% 이상 뛰면서 이 대다수의 물량이 좀 시장에 풀릴 거라고 전망을 했지만 굳건하게 버텨줬죠 우리사주 해제일 전에 이미 블라인드 설문조사로 50%이 엘젠솔 직원들이 이 주식을 중장기적으로 보유할 것이라고 답을 했어요 이 엘젠솔에 대한 업계의 전망이 좀 당분간 긍정적일 것이라는 판단에서입니다 자또한 가지 제가 이 내용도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엘젠솔은 기본급의 870%를 성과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영향에 미칠 수밖에 없어요. 이 대출을 해서 주식을 산 직원들도 있을 텐데, 이 870%라는 이런 성과급으로 이자를 갚을 수도 있고, 또 원금을 갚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다시 주식을 매입을 할 수도 있는 그러한 금액이잖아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물량이 좀 언제든지 이 장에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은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자또한 가지 이 공매도 또한 낮아졌습니다. 지난 3개월간 엘진솔의 공매도 거래 대금이 좀 압도적으로 이렇게 높았는데 2월 들어서 이 공매도 비율이 좀그 추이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살펴보면은 자 일차적으로 중요한 이 골든 크로스 형성을 하면서 조정이 나아졌지만 20일선 지지받고 상승하는 이러한 흐름. 자, 우리가 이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좀 보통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마찬가지로 골든크로스 형성하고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 자, 지금 패턴 자체가 좀 이때와 흡사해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조정이 나와줬지만 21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고, 자, 마찬가지로 골든크루스 이후에 조정 나와줬지만 21선을 지지받고 상승하는 이러한 흐름. 자, 이때와 같은 패턴으로 흘러간다. 그러면 이렇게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다시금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게 주봉상으로 좀 보시게 되면 더 명확하게 보이실 텐데. 자, 21선 이렇게 이탈 후에 은봉 터지고 양봉으로 21선 돌파하면서 들어 올리는 자, 마찬가지로 21선 이탈 후에 이렇게 음봉 터지고 양봉으로 21선 돌파를 하면서 들어 올리는. 자, 지금 같은 이런 흐름이고요. 이 55만원 선에서는 한 번은 좀 눌려주고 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우리가 주식을 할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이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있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상승 이후에 좀 이렇게 물량소화 과정을 좀 거치면서 이만큼의 상승이 나아졌어요. 지금 여기까지 뭐 물량은 좀 소화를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아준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1차적으로는좀 여기까지의 상승이 나아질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자리에서 다시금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지만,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며 강하게 좀 돌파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 이 자리까지의 상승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점. 자, 하지만 크게 저항받는 모습 보여준다. 그랬을 땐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시는 시나리오도 좀 세워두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좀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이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 그랬을 때평등가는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 이렇게 분할 매매를 해주셔야 돼요. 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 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허가창 보시면서 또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번호 010 이하나오의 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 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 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 드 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 이라고 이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이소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천만원의 기적을 잃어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